내가 어떻게든 <laughs> 살 덜 찌는 걸로 사겠다고. 지금 살이 너무 쪄가지고.
아니, 초콜릿 더 아니, 그거 모르겠는데?
아니요, 저 진짜 초콜릿냐?
괜찮아? 더 줄까?
네.
<laughs> 야, 양심을 한다면서.
지금 방이 필요해요. 금방 왔죠, 완전.
있어요?
술이랑 초코랑 파 이런 거 있어요?
응.
고수는 어떻게 됐어? 그 뿌리가 와.
다시 새로 왔어.
뿌리가 왔어?
초코야, 초코야.
파는 없고 파는 남아있나 봐야 돼.
초코라떼다? <laughs> 엄마 여기 어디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어? 엄마야, 여기 어디야?
네. 쌤보다 근데 되게 적극적이다. 하나도 안 한다.
그죠?
그지?
기억 하나도 없어.
화학질 안 해.
오늘은 점심은 좀 간단하게 만두 있는 걸 좀 쪄서 먹고 그 랭쌥이랑 똠양꿍 그다음에 볶음밥 이렇게 먹을 거고
네. 네네.
맛있겠다.
이게 조금 남을 거잖아요.
네.
그러면 그거를 좀 넣은 쌀국수.
쌀국수.
까지.
몇? 아니.
따라라라라 뿌리가 있는 곳으로.
없는 고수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아이, 뿌리가 있는 곳으로.
샐러리, 샐러리. 뿌리 너무 중요하지?
레몬그라스, 그다음에 새우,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어제 넣어, 이거는 태국 미원.
너무 재밌다.
와.
그다음에 코코넛 밀크, 약간 라임, 고추.
코코넛 밀크도 들어가요?
네, 들어가요.
똠양꿍에?
네.
오.
그다음에 홍후추, 피시 소스, 태국 위스키.
위스키예요?
네, 태국 위스키. 이제 넣기만 하면 되게.
이건 뭐예요? 야채 넣었어.
Prep 다 해오고 짜잔.
와.
샬롯.
선생님 뭘 먹으려고 해요?
똠양꿍 이거 데우면서 먹으려고. 이거 팥이에요. 근데 내가 고체 옥상에도 올려놓고 옥상에서 못 갔다 왔어. 깜빡했지 뭐야.
그럼 못 먹는 거 아니에요? 고체연료.
이따 가보려고. 거기 가보려고. 뭐가 있어야 되는 거야? 고체 연료.
고체연료.
멤버도 구경하러 왔어요.
넘어.
일로 와.
햄버.
이것도 챙겨온 거야?
네.
진짜 이 언니 대박이다.
불 떼드려. 아이고.
제대로네.
제대로자. 이거는 약간 아니요, 핏물까지는 안 빼도 되고 딱 떨어질 정도로만 해가지고 바로 삶을 거예요.
핏물 빼고. 뭔데요? 커요? 이거 초코 고모가 준 거야? 뭐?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하는 곳에서
네.
새우 고기만두, 고기만두, 김치만두.
김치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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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저의 최애 김치만두예요.
아 진짜?
예.
쫑쫑쫑 쫑쫑쫑쫑쫑쫑쫑쫑쫑쫑
쫑쫑쫑쫑쫑쫑쫑쫑쫑쫑.
쫑쫑쫑. 아유 잘한다. 쫑쫑쫑.
나 좀 있으면 얼굴이 또 밝아질 것 같아.
아 너무 웃기다.
그니까.
나 얼굴 이제 하얘질 거야.
나머지 이제 쪽파로. 왜냐면 고수맛만 너무 많이 나면은 나중에 못 먹.
너무 많이 넣네. 새콤하게 먹어요.
<laughs> 오늘 새콤 대잔치예요.
좋아요. 소화가 잘 될 거예요?
뱅쇼도 지금 굉장히 새콤하거든요, 여러분.
네네, 소화가 잘 될 거고.
그래서 똠양꿍도 굉장히 새콤합니다.
자, 깡숙깡을 딱.
빨리 시작합니다.
예! 기다렸다, 기다렸다. 동심만두, 동산만두.
동산만두.
동산?
네.
동산.
여기 장사 진짜 잘 돼요.
까르르르, 까르르르.
<laughs>
깨끗한 마음으로 돌아가고 싶다. 동심만두.
아이와 같은 하얀 백지로 때묻지 않은 마음으로.
너무 더러워졌어.
<laughs> 개조씨 때문에.
폭발해버렸다 벌써.
와우.
와, 18대 1 봤네요.
<laughs>
<laughs> 약간 퍼포먼스.
짠. 반가워요. 진짜 여기가 진짜
고기만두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다. 김치 진짜 맛있어.
김치가 진짜 맛있어요.
김치 진짜 맛있어.
나의 김치 최애.
김치 맵대 근데.
약간 매워요.
조금 매워요. 그러니까.
되긴 할 것 같은데.
나를 봐라.
쪼꼬야 너도 봐봐. 쪼꼬 어디 갔지?
너무 웃기다.
저 앞에 있어. 나가고 싶은가?
템보야.
쪼꼬야 이거 쉽게 볼 수 있는 진기명기 쇼 아니야.
맞아, 맞아.
근데
와.
에 그래서 아니 피곤하셔가지고 좀 주무시나 보다 했다 이랬더니.
육수기도, 아니, 소스에 들어가는 육수기도 하고 우리 쌀국수 들어갈 거기도 하고.
쌀국수.
사실 한번 삶고 버리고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그거 까먹었어.
아, 근데 진짜 정성이다. 아,
너무 싫어해.
너무 싫어요.
얼었어.
방금 되게 진짜 싫어요.
방금 되게 신났는데. 멈췄어?
초코야 빼줘.
그 모든 걸 이겨내는 장난감.
귀여워.
싫어, 싫어.
애기쇼.
뱅쇼.
건강하세요. 꽃길만 걷자.
우리 행복하자.
레몬그라스는 칼등으로 이렇게 쳐야 향이 납니다.
약군.
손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육수를 와, 이게 태국어로 스고이 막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우와. 뭐죠?
사디카, 똠양꿍.
불 나오고
지금 새우를 볶는 이유가 무슨 요리를 하기 위해서라고요? 예? 똠양꿍이래요. 똠양꿍.
똠양꿍.
아, 냄새 너무 좋다. 이거 그냥 튀겨서 먹어도 맛있는데.
이렇게 육개주래요.
그러면 육수가 더 많이
로시 선생님이. 네.
살짝만 주세요.
이거 되게 스트레스 풀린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태국의 생강 갈랑갈입니다.
갈랑가리?
갈랑갈. 갈랑갈.
갈랑갈.
태국 고추 하나만 넣고 우리 라임이
우와, 신기한 게 많네요.
진짜 냄새 난다.
응.
하나, 둘 정도만 일단 넣을게요.
맞아야.
네.
코코넛 밀크 반 정도.
오. 아.
덜 센 걸로 바꿀게요.
또 풀리면서 해야 되구나. 많이 나요?
네네네.
와, 이걸 먹다니. 와, 이거 제대로네. 와, 이걸 먹다니. 정말 신기하다.
그러니까.
진짜 이번 달 중 제일 행복한 날이네요. <laughs> 정말 정말.
3개월 만에 나 행복하다고 얘기해도 될 것 같아.
그럼요. 선배님이시니까. <laughs> 두 달 더 힘들다.
그러니까 이렇게 힘들 줄이야.
귀엽지.
미안.
오, 괜찮아요. 샘버 안 돼, 안 돼요. 샘버 안 돼. 샘버. <laughs> 진짜 웃겨. 벌레 당했어. 어디가? 샘버 어디가? 샘버 어디가? 너무 추우니까 마음이 추워서 그런가?
손이 아파.
내가 할게요. 하게 되는 음악이다. <laughs>
꺼버렸다. <laughs> 다 형이 버렸네.
라임즙을 마지막에.
아, 엄마야, 이거는 너 게 아니야.
푸주 오빠. 미쳤다. 랭쌤 소스. 미쳤다.
와, 이거 진짜. 그거 쇼츠.
쇼츠를 올릴 줄 몰라 아직.
그거 되게 쉬워요. 그냥 편집해가지고.
37분에서 20분, 57분. 오케이. 6시 정각에 불.
자, 전등식.
자, 할게요.
하나. 고추 연료를
오늘 누가 프로포즈 하기로 했나요?
됐다.
<laughs>
나와 결혼해줄래?
아, 대박이다.
여러분, 마일드한 똠양꿍이에요. 그 다음에 랭쌥 소스 붓겠습니다.
와.
예.
대박.
이거는 이 소스에 적셔 먹는 요리예요.
오, 진짜 장난 아니야.
우와.
우와.
너무 신기해.
그리고 이게 간간할 수 있어가지고 이 정도만 하고 혹시 더 필요한 사람 여기서 찍어.
이걸 먹다니. 짠!
짠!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행복해요. 네, 잘 먹을게요.
아시아!
는 너무 맛있다.
그래서.
고기가 이거 찍어 먹어봐, 나도.
다행이에요. 고기는 진짜 부드럽죠?
어제는 동남아 쪽살. 카레용으로 제가 샀는데
너무 좋다.
그럼 맛있긴 하겠다.
요즘 카레.
요맘때 타임.
아유, 아주 제일 따뜻한 데 앉으셨어요.
비타민.
이야, 감기 없 가버려! 예!
감기 조심하세요.
앞에 네.
햄버야. 햄버.
제일 순한 고양이. 나를 데려가라.
햄버 벌러다. 벌러다.
네,
별이 진짜 선명해요. 너무 신기해. 사람이 많네요. 진짜. 진짜 선명하게 보여. 어머, 어머, 너무 신기해.
말도 안 된다. 진짜 말도 안 된다.
하늘에서 제일 먼저 찾아야 되는 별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별일까요? 네, 바로 북극성이 됩니다.
와. 이 일로 나가. 어.
너무 귀여워. 미안하다. 아, 이거 싫어하지. 내가 나도 모르게 쌤바처럼 이렇게.
아니, 그래도 막.
<laughs> 야, 쌤바 왜 그러니 너?
너만 재밌냐? 뭐 이런.
초코야, 잘 놀았어.
맛있어 그거.
쌤바.
알아서 합니다.
오, 시작하고 있어.
초코 손? 아니 이쪽 손. 네, 하이파이브 이쪽 손밖에 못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 귀여워.
초코 돌아. 일어나 돌아. 돌아. 아, 사람이 너무 많은데 하나 먹고 할 거야? 하나? 돌아.
와.
앉아. 이쪽 손도 할 수 있어? 오.
<laughs>
잘한다. 초코.
<laughs>
정신이 다시 엎드려.
와.
하지만 이게 다야.
하이파이브 한 번만 더 해줘.
또 일어나. 또 일어나.
초코 일어나.
일어나. 앉아. 하이파이브.
털 동물들이 있으면 확실히 분위기가 더 좋아.
맞아.
아, 한 뼘 성장했다.
잘 먹겠습니다.
알뜰하게 먹고 간다. 그러니까.
이거 진짜 버릴 게 하나도 없다. 정말.
임 실장님의 정성으로
아, 이거 생각날 것 같아요.
아, 맛있겠다.
아니, 사진이랑 영상 좀 나중에 공유 좀 해줘요.
고슬고슬해 보여. 좋아요.
오! 진짜 맛있어.
음.
응. 나가자. 시골길에선 되게 잘 걸어요.
걸어가시겠어요?
카페 들려 내가 커피 한 잔 사줄게.
스콩.
언니 가방.